안녕하세요. Esae입니다. 제가 드디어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제가 말을 일부러 안 하려고 한 건 아니었고요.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하다 보니까 말을 굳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굉장히 많은 어떤 추측들이 말을 못하냐, 남자냐, 인어공주냐. 감사해요. 제가 구독자가 어느덧 삼만 명을 넘겼더라고요. 너무 일단 감사합니다. 그래서 꼭 한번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었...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영상으로 <laughs> 왔는데 좀 힘들다. 좀 어려워요. 어떡해? 아, 진짜 제가 이렇게 보고 얘기를 하는 것도 힘드는 것 같아요. 자꾸 다른 데를 보게 돼요. 본업 특성상 이제 카메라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안 보고 하니까 보는 게 되게 어색하고 말도 뭔가 큐카드가 있어야 되나? 그냥 좀 캐주얼하게 하고 제가 잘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 후, 어렵네. 작업도 하면서 하고 있어요. 아, 일단 저 작업복 샀어요. 남들은 가을옷 살 때 저는 에프더블유 작업복을 구매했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제가 아이고! 점프수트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워크웨어 브랜드 디키즈 제품이고 카키색으로 음, 이거는 구매를 해봤습니다. 긴팔로. 근데 사실 전 작업복으로 점프수트를 추천하진 않아요. 편하지는 않아요. 대신 예쁘다. 또 간지 중요하잖아요. 뭘 하든. 어때요? 근데 되게 커요. 남자 사이즈인데 미디가 그 무릎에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커도 그냥 입고 다녀요. 그냥 작업복이고 해서.
You on my mind a lot.
어때? 아무튼 새로운 작업복을 입고 또 제 새로운 작업 공간을 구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 잘 지내세요? 저의 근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유튜브 영상을 어느 순간에 갑자기 뚝 중단이 됐는데 사실 이유가 있었어요. 제가 좀 많이 아팠어요, 여러분. 좀 건강이 많이 안 좋아서 모든 일이, 모든 일상이 중단이 되었습니다. 뭔가 좀 불의의 이슈 때문에 정말 병원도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도 뭐 완벽하게 회복이 된 상태는 사실 아닌데 어느 정도 일상을 조금씩 할 수 있을 정도의 컨디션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조금씩 이렇게 일을 밀렸던 거를 막 하고 있고 이렇게 한번 아프고 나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. 변했다기보다 뭔가 마인드들이 좀 많이 내려놓게 됐던 것 같아요. 생각들이 많이 바뀌어서 그 중에 하나가 뭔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하고 싶고 인사하고 싶고 고맙다고 표현하고 싶고 약간 이런 부분이 좀 섞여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 좀 일상이나 작업하는 거나 뭐 본업에 관련된 것도 제가 다 이렇게 한번 이제는 말을 하면서 잘 해볼게요. 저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. 저는 지금 되게 회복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좋은 생각하고 좋은 거 많이 먹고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웬만하면 제가 힘들어지지 않게끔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지금 일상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네. 그리고 어떤 걸 얘기해야 되지? 아, 그리고 이제 스타를 같이 받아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도예 작업을 하면서 소소하게 뭔가 그냥 작게 판매를 좀 시작을 하게 됐, 됐고 처음으로 오픈했던 제품이 이 차 제작을 지금 받고 있는 상태이면서 이걸 또 작업을 하고 같이 있고요. 또 새로운 작업을 한 가지를 더 오픈을 할 건데 이거는 제가 좀 올해 초부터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디자인도 하고 구상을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생각을 하고 하다가 어, 좀 늦어진 거죠. 어떻게 보면은. 근데 아무튼 요번에 이 작품을 오픈을 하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올라가 있을 것 같아요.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에 있는 대로 오시면 볼 수가 있고 이거는 제품화를 시킬 거지만 제가 작업을 하면서 너무 재밌게 작업을 하, 하고 공정 과정들을 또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조금 보여드린 부분이 있었어요. 저도 이게 작업 과정이 너무 재밌어서 이거는 좀 제가 장기적으로 작품화시켜서 만들어볼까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. 아무튼 조금 더 앞으로는 좀 더 밀착, 재밌게 한번 많은 거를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을 해보도록 할게요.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제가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 뭐 말도 안 했었고 뭐 재밌는 영상도 아니었는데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힘이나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재밌는 영상을 많이 찍어볼게요. 안녕!